엎드려. 옳지. 아이 귀여워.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1층까지 내려가는 거 힘들어.
그 계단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캐롤 이거 뭐야?
옳지.
옳지.
여기 봐봐. 노루코스. 아직 치우기 조금 부담스러워. 어휴.
캐롤 이거 뭐야? 뭐야? 캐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조그매? 캐롤아. 캐롤아.
캐롤 이거 봐. 나온다, 나온다. 이거 어때?
옳지.
맛있지?
아, 좋고.
아, 좋아. 맛있겠다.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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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터치. 캐롤 터치. 캐롤 터치. 캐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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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터치. 이거 말고 <laughs> 이거 말고 터치. 캐롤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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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터치. 터치. 이게 터치. 응? 귀요미. 귀요미. 어?
캐롤아, 주문했어?
캐롤 주문 확인했어 안 했어?
저 주문했는데요.
주문 확인해야지.
저 주문했는데요.
응, 주문 확인해야지.
확실하세요. 거기 앉아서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려. 앉아서 기다려. 옳지.
이상하대. 엎드려라 했는데
<laughs> 뭔가 타차가 있어.
거기 기다리세요.
응, 거기 있어.
거기서 기다리세요.
귀여워.
셋 다 고정됐어.
<laughs> 긴 시간이지.
빨리 나올 수 있는 메뉴는 아니시거든요.
아, 귀여워. 아, 쪄가지고 아주 고민했어. 안녕하세요. 작은 거 한 봉지만 주세요. 네. 2,000원. 네, 부드러운 거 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옥수수. 부드러운 옥수수. 찰 옥수수. 계란이. 계란이.
비염에 엄청 좋대. 기관지에 좋다 그래서 청소한 맛이.
오, 진짜요? 오빠 좀 먹여봐야겠다.
안 그래도 관심 나는 작두콩차.
아, 작두콩인가?
그게 껍질도 같이 있어.
같은 거 같아. 아, 그거야.
뭐 먹고 싶어?
같은 거야. 어, 그거.
누군데? 누군데? 응? 얘들아. 어? 어?
개인기, 개인기.
그치, 난 계속 엄마는 저렇게 시름시름 하는데 너는 이렇게 <laughs>
어? 응? 응?
끼로리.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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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괜찮아.
아니야?
오, 오, 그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거 지금 안 갈 건데.
언니는 안 갈 건데? <laughs> 안녕. 약간 되직한 거라 조금 더 눌러야 돼요.
이렇게 나와요.
오, 진짜 좋다.
그래서 분감할 때 조금씩 짜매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오, 이거 되게
<laughs> 코에 묻은지도 몰랐어.
아, 귀여워.
또 뭐 먹고 있어?
됐어. 이에 꼈어?
기분 좋아. 또 약간 걸음걸이도 기분 좋아 지금.
꼈어? 여기.
캐롤이에요.
아니, 기다려.
채팅도 계속 먹는다.
기다려. 안녕.
너무 웃긴다.
우리 집은 1년에 밥을 남기는 게 한두 번밖에 없는데.
지금 법인 사료가 반이야.
마음에 들었어. 다시 해야 되는데.
옳지.
어? 9.6이래.
핑크 좀만 더.
앉아. 기다려, 앉아.
이게 요거트를
옳지.
좋아하는 애지 뭐야?
기다려. 알았어, 기다려.
그래서 알아.
기다려. 아이, 귀여워. 기다려.
계속 먹고 있어.
기다려.
어쩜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
어딨어?
아우, 정말 진짜 귀여워.
가자. 응, 저기만 가서 쉬자. 너 힘들지? 응, 조금만 참아. 가서 쉬자. <laughs> 클래식 샌드위치 하나랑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두 개도 주세요. 기분이 이렇게 좋아? 기분이 이렇게 좋아? 아그 귀여워.
갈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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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져라.
이리 와. 옳지, 아이고 착해.